자, 오늘 네, 누가 왔네요. 네네. 자, 네. 잠시만요. 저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? 잠시만요. 잠깐만 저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?
오마이걸!
네.
오마이걸!
오마이걸이긴 한데요. 저 여기 이세진이 잠깐 무대 위에 있거든요. 저기요, 여러분! 잠깐만요. 알겠어요. 자, 금방 제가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잠시만 기다리시면 됩니다.
빨리 해주세요!
진행 좀 하고요. 진행 좀 하고요. 알겠어요. 알겠어요.
저 죽어요! 빨리 해주세요!
여러분들, 오마이걸 보고 싶으세요?
네!
진짜 보고 싶으세요?
예!
자, 그러면 박수 함성을 많이 또 여러분들 보내주셔야 돼요. 박수 함성을 많이 보내주셔야지 우리 또 오마이걸이 굉장히 용기를 받아서 하니까. 자, 박수 함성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. 박수 함성 주세요! 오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 네, 좋습니다. 제가 또 뒤에서 이렇게 보고 있을 거예요. 박수 함성을 많이 보내주시는 분을 제가 한 분을 골라서 제가 선물을 또 준비를 했으니까 선물 원하시나요? 원하시나요?
예!
좋습니다. 그러면 자기가 해당되는 분이 있으면은 제가 얘기하는 거에 대해서 해당되는 분이 있으면 바로 손을 번쩍 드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나는 태어나서 경품이나 상품에 단 한 번도 당첨돼보지 않았다 하시는 분 손 들어보세요. 좋습니다. 네, 손 내려주세요. 이분들은 오늘도 못 받아요. 네. 아, 원체 운빨이 없으셔가지고 안 될 거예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농담이고, 아니면은 좀, 나는 이곳 여기, 중앙공원이죠. 안양 중앙공원을 기점으로 해서, 이곳을 기점으로 해서 난 가장 멀리서 왔다. 난 집이 멀다.
저요!
네, 우리 남성분 어디서 오셨어요?
대구!
대구요?
네!
대구에서 여기까지 오신 거예요?
네!
좋습니다. 대구 혹시 어디 쪽에서 오셨죠? 대구?
손 들고 있어 빨리.
대구 어디서 왔냐고요?
네네. 아, 사투리 하실 필요 없고요. 네. 어디 쪽 무슨 동에서 오셨어요?
네, 저, 남구!
아, 남구. 아, 남구 거기 사거리 있고 횡단보도 있고 롯데리아 있고.
네. 아, 네. 아, 네네네.
예. 알아요. 네. 대구보다 더 멀다 하시는 분.
울산.
네네. 우리 남성분.
울산이요.
익산이요?
울산!
아, 울산 사거리 있고 횡단보도 있고 그 맥도날드 있고. 네. 맞을 거예요. 좋습니다. 네. 아무튼 우리 여러분들 너무 빨리 기다리시니까 제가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우리 여러분 너무 오매불망 원하시던 최고 걸그룹입니다. 오마이걸 큰 박수로 맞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승이야! 재원 사랑해!
재호야! 오마이걸!
아직 믿기 힘들어. 너 때문에 그런가 봐. 난 다시 또 제가 빠진 것 같은 기분이 막 들어. 내 이야기잖아. 행복하게 살 거야. 아직 끊지 말아봐. 이제부터가 시작이잖아. 날 데려가 널 닮은 날 데려가 널 바라게 날 데려가 낯선 이 느낌. 퍼펙트 터지는 폭죽 꽃가루 온 세상이 봉숭아 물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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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을 깜빡하는 사이 예쁘게 물들어. 정말 꿈이 아닐지 구름 위를 걷네. 네 눈은 그 속에 담긴 별. 너를 어쩌보다가 두 눈이 만나면 심장이 쿵. 어머나 어머나. 날 데려가 널 닮은 하늘 데려가 널 바다에 날 데려가 낯선 이 느낌. 퍼펙트 터지는 폭죽 꽃가루 온 세상이 봉숭아 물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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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을 깜빡하는 사이 예쁘게 물들어. 보면 볼수록 더 맘에 쏙 나도 몰래 몰래 눈이 떠 밤새 듣고 싶어 너의 tongue. 보면 볼수록 더 맘에 쏙 나도 몰래 몰래 눈이 떠 밤새 듣고 싶어 너의 tongue. 날 데려가 저 멀리까지 데려가 꼭 잡고 날 데려가 낯선 이 느낌. 퍼펙트 터지는 폭죽 꽃가루 온 세상이 봉숭아 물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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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을 깜빡하는 사이 예쁘게 물들어. 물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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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을 깜빡하는 사이 예쁘게 물들어.